약학대학 가고 싶어? 편입학에서 신입학으로 차의과학대학교에서 꼭 만나도록 이십이 학년도 입학전형 우리가 다 알려줄게. 안녕하세요. 차의과학대학교 입학사정관 백형민입니다. 저는 편입학에서 신입학으로 학제 전환을 하게 되는 약학대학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그동안 약학대학은 이 플러스 사 년제로 편입학으로만 학생을 선발해 왔는데요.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신입학으로 통합 육 년제 학생을 선발하게 됩니다. 편입학은 신입학과 함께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이 년 동안 병행해서 학생을 선발합니다. 먼저 신입학으로 선발하는 모집 인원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수시 모집에서는 차 학교장 추천 전형 다섯 명, 차 학생부 종합 전형 열세 명, 농어촌 학생 특별 전형 세 명, 기회균등 특별 전형 여섯 명으로 총 스물일곱 명을 선발합니다. 정시 모집에서는 일반 전형 열두 명을 선발합니다. 약학과는 수시 모집에서 각 전형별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으니 세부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차 학교장 추천 전형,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, 기회균등 특별전형의 경우 국어, 수학, 탐구의 세 개 영역 등급합이 육 등급 이내고 차 학생부 종합전형은 오 등급 이내를 충족해야 합니다. 국어, 수학, 탐구는 과목별 구분 없이 응시가 가능하고 탐구 영역의 경우 두 과목 평균 등급을 산출합니다. 성적 활용 지표는 국어와 수학은 표준 점수, 탐구는 변환 표준 점수, 영어는 등급별 환산 점수를 활용합니다. 영역별 반영 비율은 국어 이십, 수학 삼십, 영어 이십, 탐구는 과학 두 과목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. 국어의 경우 화법과 작문, 언어와 매체 중 택일, 수학은 미적분, 기하 중 택일, 탐구는 과학 여덟 과목 중 두 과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수능으로 약학과를 지망하고 있는 학생의 경우 미리 선택 과목을 인지하고 준비하시면 훨씬 더 유리하실 겁니다. 통합 육 년제로 첫걸음을 내디딜 미래의 약학대학 신입생 여러분, 수시와 정시 모두 준비를 철저히 하셔서 차의과학대학교 캠퍼스에서 반드시 보게 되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